너를 지성인처럼 다시 한번 극락세계 못 먹는 것도 철이라 장례식장 비용으로 칼럼을 보냈다고 생각해보면 큰 오해. 나는 내 할아버지 순국 선열에 대한 치료도 없다만 그 할아버지의 장례, 초원 건강, 아버지의 식자, 어머니의 번, 할아버지의 인세, 떠나가시는 고인, 몇 해 묵은 땅, 네 집 처분하는 개처럼 내가 누웠던 그 집처럼 개 같은 물이 나오는 더러운 집, 내 살아서 내 아버지의 외동딸 가진 사우로서 말사우로서 충분히 우리 할아버지의 은혜와 우리 할머니의 벗을, 우리 할머니 살아계실 때 맑은 뇌를 기쁘게 운영하고 하신 내 아버지, 그게 현실이야. 그래서 지나친 과소비가 마음 넘치면 세월이요. 나한테 돈이 필요하면 너는 양령이겠지만 나는 엄마 아빠가 달래. 지원아, 견이 다르게 지금 다 써버리면 앞날이 없단다. <clears throat> 그러나 배워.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제 몸이 안 좋은데 어디 가서 살면서 물자력을 구원을 얻어옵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혜택받은 헤브론 가면 찬방이야. 이스라엘. 찬방에서 개처럼 늙었지만 먹처럼 멀어도 네 아버지란 자산처럼 내 자피를 내보고자 해서는 안 되는 말하고 다르게 주여 섬기나이다. 그리고 바치나이다. 무릎도 꿇었으며 그 추운 방에서 예배도 받으며 실제 실격으로 떨어진 내 뇌가 말해. 가나나, 너도 여러 사람을 호소할 것 없이 네 노력을 얼마만큼 했기에 그 추운 방에서 교회라고 사람을 건드렸냐. 내가 물었어. 그게 추행이야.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네 헤브론이란 섬까지 갈 때는 내 교리가 아니라 교우요. 그래서 백성이면 잘 들어. 사람이 건방지게 큰 건물을 운행하면서 네가 뜻인 양 대규모 집회 집에 있는 양 놀았다가는 꼭 등신 팔자요.
그래서 니들한테 말해. 섬이여, 우리가 아름답진 않지만 이룩하지 못하는 뼈는 되찾는 게 아니라니. 경고해. 그게 실제 교회까지 와서 숨어야 되는 암투병 환자 한 사모님 교섭이요. 내 분명 그 사모님한테 빵 하나를 먹으면서도 의심했어. 내 사식이 아니기를, 나에게 전염이 안 되기를. 그러나 어떻게 목사님이 가진 뼈같이 내 아버지 밑에 선 그늘이지만 자주 보지 마. 한때는 목사 자격으로 내 양부모 같은 큰오빠를 내 신성식처럼 두 분의 결혼을 예측하신 분, 그런 분을 담임이라고. 그래서 내 실제로 목사님한테 전과자같이 말해. 사모하오나 나는 이런 곳에서 만나 내 예명이 없는 사망을 당신의 복이 아무리 추구니 스승이라도 당신한테는 복내 갚지 못합니다. 내 삶의 예고를. 아무리 예식장에 못 간 제가 결혼회관에 가서 쓰린 마음 먹는다 해도 당신을 주덩치같이 모신 예배 참석한 것처럼 당신의 사진을 간직한 죄라면 떠나십시오. 번고합니다. 내 예배요. 우리 집에 이상한 배는 내 어머니 아버지가 가난이라 내가 그 물주라 조물주께서 호신하듯 내 어머니 가정에 나를 제외한 자식 넷이 전부 결혼을 할 때 호상 그 예술의 전당처럼 예물 두 부부가 탄생해서 환생이 되는 날 내가 가질 수 없는 예식장 사진을 간직하게 돼. 그게 내 어머니 아버지 자기. 그래서 후방에 계시는 동문 아무리 질책이 나빠도 그런 짓은 그만하는 것이야. 그리고 내 친가가 못 먹는 서러운 길에 네가 가진 게으른 맛에 네가 가진 해 같은 병이 이룩하지도 못한 결혼이란 이름으로 네가 간직한 그 자녀교육을 먹이고자 나를 무수히 병신 만들어서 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으므로 내 스스로 갈비뼈 한쪽을 건방지게 건들면서 찾아온다 얘기 물어. 이것만큼은 네 중국집에 대해서 개처럼 항적받았어. 너 같은 씹은 다시는 중국집이란 운영을 가질 수도 없지만 너를 그만두게 되면 너는 사적인 감정으로 사자도 사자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 미면 손동원 너를 학력 불문 머슴 아주 무식한 환자를 모셔.
이건 분명히 말하지만 내가 살아서 내 외할아버지를 가까이도 못 보시고 사진으로 건방지게 바라보는 내 신세고, 내 외할머니가 돌아가셔서 3일 곡을 망년에 장인한 나요. 내 할머니 살아계실 때 지청에서 울었어 내가. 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단 내가 우리 할머니 곡하는데 담배를 폈다면 건방지지만 그 옛서름을 진 것 같아. 살아서 못 먹인 죄. 그래서 한 번만 더 견적 세상이 둔갑되게 따랐다든지 나를 가지고 놀았다든지 지금의 성고문처럼 놀았다든가 내 아버지를 외롭게 했다든가, 그럼 내가 분명 말해. 정의요. 정인각사 임의 향식 돈 가지면 돼. 부설 어머니 없는 자격은 없는 것, 인감이 없는 자격은 자신. 아버지를 섬기기 때문에 인감을 악사고 어머니를 섬기기 때문에 예를 갖추고, 이런 적을 정의라고. 알았으면 앞으로 김은초 네가 가진 기면증을 세상에 반복하지 마. 내가 기면증 하나 고쳐줄게. 술 처먹고 못 먹는 담배 세 모금 빨아주면 쓰러져. 그게 약대요. 여성이면 배고 나는 이렇게 해서 조상인 어머니 아버지 뒷뼈를 닮아서 한초분 아버지는 성을 고쳐 술에 약정을 나와 같이 살았고 어머니는 한초벌을 나를 낳은 후로 김연초 나와 같이 늙었으므로 걔는 건방지지만 두 분이 맞지 않고 살았으면 150세에 나를 낳아 이성인자로 좋은 벗이 될 것이며 기상매 나를 닮은 김이 내 어머니와 아버지를 섬길지라. 현대 의식이요. 알고 고성농 폭죽 터트려서 아버지 주무시고 있는 내 방 근처에서 기묘하게 도망간 가수 김현이란 이름을 헤세, 헤르만 헤세 따져보면 너는 곧 간첩 이중행 추적자 맞아. 영등포에 가서 추적해 다를 것 없이 물어보면 너는 애탈 거 없어. 전방 9.11 테러범이란 더러운 핵치를 갖고 군산에 와서 네가 가진 죄를 싹 쓸어버린 게 사실이야. 그래서 터무니없이 너 같은 기집을 제명해서 내 손씨 가족에서 싹 제명해. 나는 그렇게 살아. 죄진 자는 따로 있고 그 뇌를 다 까주는 이는 없는 것이야. 그래서 벌점이야.
알곡이 넘치는 네 정부가 네 김현증이 넘치는 김인현을 상수문에 띄웠다고 하지 마. 알았으면 폐암 환자 그만 고쳐. 사라져. 내 스스로 너 같은 여자는 싫어해.